건호입니다. 자, 저는 지금 오늘도 건또밤, 건호가 또 밤을 새버렸어요. 근데 이제 또 아침 6시에 아빠를 만나야 되는 약속이 있기 때문에 늦장 부릴 틈이 없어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기도 했고 후딱후딱 빠르게 준비를 해야 되는데 보시다시피 아직 화장을 하나도 안 지웠습니다. 화장을 다시 지우고 화장을 다시 하고 외출 준비를 할 것 같아요. 오늘은 좀 뭔가 스피드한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세수를 말끔하게 했습니다. 밤을 새고 예민해 있어요. 피부를 진정시키기 위한 패드를 이용할 겁니다. 티트리 90 토너 패드라고 하는 건데 피부 진정에 도움이 되고 그리고 어느 정도 미백 효과도 있는 좋은 패드입니다. 팩처럼 얼굴에 붙이는 건데 이거를 좀 건조한 부분들 있잖아요. 저는 제일 민감한 세 부위에다가 붙였습니다. 게다가 특히 겨울이라 일교차도 되게 심하고 날씨도 건조하고 밤을 새거나 피부가 예민한데도 활동을 해야 될 때 많이 쓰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15분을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15분이 다 지나고 피부에 수분을 좀 공급을 할 겁니다. 화장을 좀 잘 먹기 위해서죠. CLIV 제품의 슈프림 금가루 24K 골드 마스크입니다. 이 두 개를 같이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20분에서 30분 정도만 기다리면 됩니다.
2 hours later.
자, 이렇게 팩을 다 하고 왔습니다. 확실히 피부가 환해지지 않았어요? 퓨어힐스 센텔라 아이크림. 그리고 메이크업 할 때 눈 같은 부분은 되게 잘 뜨는 편인데 저는 이거를 발라주면 화장이 좀 더 덜 뜨는 편이에요. 밤새고 발라도 충분히 화장이 잘 먹곤 합니다. BRTC 센텔라 시카덤, 이게 마지막 제품인 크림인데 이 크림까지 발라주면 무리 없이 메이크업도 잘 먹고 많이 달래줄 수 있어요. 야 엄마, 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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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느낌으로 친구처럼. 자, 이렇게 피부 기초를 꼼꼼하게 했으니까 한번 메이크업을 후딱 해볼까요? 밤을 새는 아들이면 아빠가 속상해 하겠죠? 밤을 샌 거를 되게 눈치를 잘 채서 안 들키려고 오늘은 특히 더 신경을 좀 많이 썼습니다. 그래서 오늘 머리를 못 감아요. 모자로 대체를 할 예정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좀 스트리트하게 준비를 급하게 해봤어요. 왜냐하면 머리를 못 감기 때문에 저는 이제 나가면 될 것 같아요. 다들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